이혼숙려캠프 다이어트부부 맥미걸 무물보까지 3탕째 출연한 이유는 이혼숙려캠프 다이어트 부부가 맥미걸과 무엇이든 물어보살 그리고 이혼숙려캠프까지 3탕째 각각 다른 고민으로 출연했던 이력으로 인해 주작 논란이 일어난 상태입니다. 이번 회차 이혼숙려캠프 12기 마지막 부부로 출연한 다이어트 부부는 8년지기 절친 사이였다가 연애를 시작하고 결혼에 이르게 되었다고 밝혔는데요. 남편은 아내를 향해 남자가 부릴 수 있는 최고의 사치라며 여성을 외모로만 평가하는 듯한 망언을 하는가 하면 직원들이 보는 앞에서 가슴이 4개냐느니 아내의 살을 지적하고 몸무게를 시시때때로 체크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외모에 대해서 집착하는 가부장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또 여사친에게 전 여친이 생각난다는 말을 하기도 하고 다이어트 후 탄수화물 부족으로 아내가 머리가 좀 부족해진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자 아내를 면박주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욕을 하기도 하는 등 말 그대로 망언 폭격기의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다이어트 부부의 이러한 모습이 진정성이 없어 보이는 것은 바로 과거 방송 내용 때문입니다. 먼저 성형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인 맥미걸에 출연한 아내는 남편에게 버림받을까봐 두렵다는 고민으로 방송에 출연을 했었는데요. 아내는 처음에 만날 때부터 남편이 예뻐지라는 것이 조건이었고 남편에게 맞추고 싶었다고 밝혔는데 이미 그 당시에도 눈과 코는 성형을 했던 상태라고 밝혔고요. 이 부부는 남사친 여사친이었는데 아내가 고백 후 남편은 살 때문에 거절을 하다가 20kg 감량 후 동거를 하게 되었다고 방송에서도 밝힌 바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아내는 맥미걸 방송을 통해 다이어트, 허벅지, 복부, 이중턱, 지방흡입, 안면거상, 지방이식 등 종합선물 세트에 가까울 정도로 전신을 성형했다고 보는데요. 방송의 도움을 받아 진행을 하였고 최종적으로 87kg에서 57kg 총 30kg를 감량한 모습과 메이크오버한 모습까지 보여주며 방송이 종료가 되었는데요. 해당 방송에서 남편은 스스로 아내의 모습에 감탄하며 다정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부부는 물어보살에 출연을 했는데 그 당시 고민은 살 빠진 아내의 태도가 달라졌다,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이 오히려 남편 측 고민이었는데요. 예전에는 물도 떠다주는 아내였는데 이제 본인 식단만 챙기고 공주는 원래 그래라는 말을 달고 산다고 하며 아내를 비난하는 어조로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물어보살에서 아내는 더 성형을 하고 싶다고 하였고 남편은 오히려 지금 모습에 만족한다고 밝혔었는데요. 물어보살 서장훈은 더 손대면 이상해진다고 운동을 하라고 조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물어보살에 나왔을 때는 아내가 성형을 하고 싶다, 공주놀이 한다며 변했다더니 이혼숙려 캠프에서는 남편이 반대로 아내의 외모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 진정성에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부부가 세 번의 방송에 출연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둘 다 관심 받는 것을 즐기는 성향이라는 생각이 우선 들고 다이어트 성공한 자신의 모습을 자랑하고 싶은 것도 또한 이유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마지막으로는 지금 운영 중인 사업이 여러 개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애견샵 등을 홍보하고자 하는 의도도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혼숙려캠프 새로운 소식 있으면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